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요 레인보우 웰카 수원점에 왔는데요. 또 다른 차량을 썬팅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VS200으로 베렌에 시공을 했는데요. 그때는 좀 연한 농도로 썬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이 많았어요. 너무 연한 거 아닌가요? 이런 반응들이 좀 많았어서 이번에는 국민 농도라고 불리는 전면 30, 측후면 12%로 시공을 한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열 차단도 조금 더 잘 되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사생활 보호가 좀 되기 때문에 안에서 행동하는 데 있어서 좀 자유로운 제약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코를 좀 판다든지, 근데 코를 좀 팠다가 괜히 옆차랑 저는 눈 마주치고 이랬던 게 한두 번이 <laughs> 아니거든요. 민망한 순간이 좀 오는데 전면 30, 측후면 12%는 어느 정도 농도이고 얼마나 좋은지, 연한 거와 진한 거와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지금 원래 차량에는 이렇게 기존에 붙여져 있던 필름을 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필름이 뭔가 하고 살펴봤더니 딜러표 쿠폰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썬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필름도 굉장히 얇고요. 좀 많이 어둡기만 하고 이런 건 사실 열 차단율이 안 좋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치명적인 단점은 수명이 좀 짧다는 겁니다. 보통은 이런 거 시공을 할 때 출장 와가지고 정말 빠르게 업체를 불러서 많이 딜러분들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본드 자국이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VS20은 어떻게 시공을 하고 필름은 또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굉장히 뽀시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VS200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필름을 제거를 했는데요. 이렇게 맨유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연한 거 좋아한다고 해서 맨유리로 다니시면 큰일 납니다. 얼굴 다 새까매지고 손도 새까매져요. 그렇기 때문에 농도가 연하더라도 썬팅을 무조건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시면은 보이세요? 사실 이 VS200 금속 필름이 조금 더 열 차단율이나 자외선 차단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VS200을 그래도 연하게라도 농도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탑승을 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완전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너무 잘 보여버려가지고 코를 파던 이러고 잠을 자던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좀 그래요. 뒷유리도 햇빛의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는데 뒷유리가 안 되어 있으면 상당히 곤란하죠. 근데 여러분, 지금 여기선 이렇게 잘 보이는데 보이시나요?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 차이가 정말 큰 거? 그리고 농도가 진하든 진하지 않든 한번 반사가 되기 때문에 연하게 하더라도 형태는 보이지만 보호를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탑승을 해 있는데요. 안 보이나요? 이게 농도가 12%면 정말 좋은 점이 밖에서 봤을 때 잘 보이거든요. 문파크가 눈 지금 크게 뜨고 있는 거 보이거든요. <laughs> 근데 문파크는 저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듯이 <laughs> 열심히 <laughs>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하윙. 와, 근데 진짜 안 보이는데? 뭉찬아, 너 어딨어? 핸드폰밖에 안 보여. 아, 이게 진짜 법규는 보일 수밖에 없구나. 이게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안에서는 되게 잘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전면이 30%가 되어 있는데 투과율이 더 높아진 만큼 확실히 좀 많이 연해졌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 실내기 때문에 저의 모습이 이렇게 잘 보이는데 막상 운전하면서 보면은 전면은 사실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야간 주행이나 아니면 좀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을 위해서 좀 전면 같은 경우에는 30%가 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밖에서 와봤는데 잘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아, 제가 안에서 봤을 때는 진짜 되게 연해 보였는데 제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여기서도 봐도 이렇게 막 엄청 얼굴이 직접적으로 쟤 어떻게 생겼네? 이게 보이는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이진 않지만 사람이 타고 있는지 안 타고 있는지 뭐 코를 팠지만 얼굴을 만지는 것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 정도인 것 같다? 네. 잘 보여, 법규. 자, 여러분, 아까 제가 그냥 일반 딜러표 그 썬팅지를 만져봤는데 이 느낌은 어떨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두껍죠?
네, 두껍고 말랑말랑하고 보들보들하고 소리도 좀 달라요. 확실히 고급져.
얘는 두껍기
노하우가 있으시구나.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네, 이렇게 사장님이 거의 뭐 순삭하셨어요. 고추 바사삭 마냥 순삭을 하셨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로 순삭을 하셨는지 정말 너무 존경스러울 따름이에요. 게다가 <laughs> 손놀림도 워낙 빠르셔가지고 이게 붙는 줄도 모르고 붙었어요. 그래서 되게 좀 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뒤에 붙일 때 저도 한번 붙여보려고요. 잘 되면 썬팅집 차립니다. 사장님 지금 여기 문틈 사이로 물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거는 이제 밑에 하단에 물구멍이라고 있는데 글로 다 빠져요.
이거 전혀 이상 없나요?
바깥에 비온 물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가면 밑에 물구멍으로 다 빠집니다.
꿀팁인데요? 몰랐어요, 저 이거. <laughs> 혹시 지금 뿌리고 계시는 물은 어떤 물인가요? 마법의 물인가요, 혹시?
아니요, 그냥 물입니다.
아, 그냥 물. <laughs> 프레임 restore가 원래 작업하기 힘들대요.
정수된 물.
그 가다라는 게 없대요. 가다가 뭔지 모르겠는데 가다라는 게 없어서 더 힘들대요. 오, 오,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힘을 딱 주고.
근데 왜 저는 이게 사장님은 이런 게 안 남는데 왜 저는 이런 게 남죠?
힘을 안 줬으니까.
아, 힘을 더 줘야 되나요? 힘 줘도 남아요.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팅은 전문가에게. 네. 여기 퀄리티를 보시면 여기 유리가 원래 유리인 마냥 경계선이 없잖아요. 이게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시공을 하신 거고 방금 이렇게 재단을 하셨는데 그 재단도 사실 보여주기 식으로 <laughs> 하신 거지 진짜 할 필요 없었는데 기술을 좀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shaving 작업을 통해 가지고 더 매끄럽게 된 것 같아요. 아까 잘 보였던 그 어항에서 나 바본가? 반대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아까 어항에서 이렇게 되게 잘 안 보이는 그런 걸로 변했습니다. 자, 여러분 시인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와, 진짜 거울인데? 이렇게 하니까 살짝 보인다. 근데 진짜 밖에서는 아예 안 보여요, 여러분. 제 얼굴이 이렇게 되게 잘 보이는데요. 안에서 시인성은 정말 좋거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레인보우에서 오늘은 진한 농도로 틴팅을 했을 때 시인성과 진한 농도를 했을 때 장단점 같은 걸 좀 찍어봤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농도를 어둡게 하면은 장점이 너무 뚜렷한데 보통 단점이라고 하면은 시인성이 안 좋은 거가 정말 큰 단점이었는데요. 이게 막상 밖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농도가 진해서 안에서 밖이 잘 안 보일 것 같지만 막상 타보면은 밖에서는 안이 잘 보이지 않지만 안에서는 바깥이 정말 잘 보이더라고요. 그게 레인보우 VS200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원래 레인보우가 정말 유명했던 게 독일 레인보우 본사에서 들어왔다 보니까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었고 국내 차에 많이 썬팅하는 타 업체에 비해서 레인보우 썬팅이 만족도가 좀 높다는 썬팅으로 많이 알고들 계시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VS200이 정말 큰일을 했던 게 다른 프리미엄 틴팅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그 퀄리티 면에서는 떨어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와, 정말 가성비라는 타이틀을 가진 레인보우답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는 썬팅에 대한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차바!